현장에 가시면 탑승함에 보통 두 분이 타십니다. 두 분이 타시는데 한 분은 작업하고 한 분은 신호하고 동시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 두 분 다 보셔야 됩니다. 신호한다고 바로 움직이시면 안 되고 다른 한 분이 뭐 하고 있는지 봐야 됩니다. 작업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. 그래도 작업하고 있는데 신호를 계속한다. 그럼 손짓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작업 중이라고. 아니면 사고 납니다. 그러니 두 분 다 보시고, 그리고 두 분이 신호한 경우 있습니다. 한 분은 올리라고 한 분은 내리라고. 그럴 땐 한 분만 신호하라고 꼭 말씀하십시오. 아니면 이것도 나중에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이상.